안녕하세요. 제임스입니다. 자, 오늘 저와 함께 수업을 진행해 주실 분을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베로니카입니다.
네, 지난 시간에는 제가 작성해 놓은 영어 교재의 19강에 해당되는 to 부정사의 네 가지 대표적 기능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고요. 오늘은 의문사 what, who, which, where, why, how의 실제 사용 방법, 쓰임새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거 먼저 보도록 할게요. 질문 표현은 기본적으로 의문사를 쓰고 비동사를 쓰고 어떠한 대상이 나오는 방법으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형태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부터 여기까지 읽어주시겠어요?
What is this? Who are you? Which is yours? Where is she? Why is that? How is he?
네, 가장 심플하게 되어 있는 지금 구성으로 지금 문장을 만들어 봤습니다. 그러면 뜻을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What is this 하면은 이것은 무엇인가요?죠. 그다음 who are you 하면은 당신은 누구인가요?고요. Which is yours 하면은 어느 것이 당신 것입니까?가 되고 Where is she? 그녀는 어디에 있나요? Why is that? 그게 왜 그렇죠? 그다음에 How is he? 그는 어떤가요? 안부를 묻는 거죠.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 만약에 what is yours랑 which is yours랑 있을 때 베로니카에게 제가 질문을 해볼게요. 자, what is yours와 which is yours의 가장 큰 차이가 뭘까요?
What은 무엇이고 which는 어느 것이고.
그렇죠. 자,
Yours 다 너의 것이냐.
그렇죠. The what is yours와 which is yours를 다른 상황에서 쓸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테이블 위에 한정적으로 물건이 10개 정도가 있을 경우에는 이 중에서 어느 것이 네 것이냐라고 할 때는 which is yours가 되는데, 어떤 한정적이지 않은 것들의 존재 안에서 what is yours, 무엇이 네 것이냐라고 묻는 것. 그래서 조금 차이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what의 어떤 그 기본 형태를 활용을 해가지고 다른 문장을 만들어 본 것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자, 일단 베로니카 먼저 읽어주세요.
What is the reason you call me in this late night? Late night.
네. 이 늦은 밤에 당신이 나를 부른 전화를 한 이유가 무엇이냐라고 물어본 거예요. 자, 그래서 what is 아까 전엔 this로 했었잖아요. 이것이 무엇입니까? 근데 여기서는 what is 다음에 this의 역할을 하는 게 the reason이에요. 그러니까 그 이유가 무엇이죠? 근데 the reason은 이제 꾸며주는 거예요. You call me. 네가 나에게 전화한 거. In this late night. 이 늦은 밤중에. This 부분이 the reason you call me in this late night라고 할 만큼 문장이 늘어난 것 뿐입니다. 자, 그다음 두 번째 것도 읽어볼게요.
Who is the guy standing right next to her?
네. 아까는 짧은 문장은 Who are you? 당신 누구인가요? 그 you 부분을 이번에는 Who is the guy? 그 남자 누군가요? 근데 그 남자가 누구냐면 standing, 서 있는 상태에 right next to, 바로 누구 옆에 her, 그녀. 아까 전에 제가 right next to 한번 설명드렸었죠? 기억나시죠? 자, 그럼 이제 세 번째로 갈게요.
Which is your car that you wanted to sell?
네. 어느 것이 당신의 자동차입니까? That you wanted to. 당신이 하고 싶었던, to sell. 팔고 싶었던 이라고 되어 있죠? 팔고 싶었던. 네. 자, 여기서 중요한 거. 그러니까 이 사람 차고지에 가면 차가 여러 대인 거예요. 그래서 그 차고지의 여러 차들 중에서 당신이 팔고 싶어 했었던 차는 어느 거예요? 라는 거죠. 그러면 그 차고지에는 한정적인 자동차들이 있겠죠? 네, 그 안에서 물어본 겁니다. 자, 다음 읽어보세요.
Where is the key which you gave me yesterday?
네. 자, where is she 했었죠. 아까 전에는 그녀 어디 있나요? 라고 물어봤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where is the key? 그 열쇠가 어디 있냐? 라고 물어봤죠. 근데 열쇠를 꾸며주는 거 which. 그게 뭐냐면 you gave me. 당신이 나에게 주었던 거예요. Yesterday. 어제. 그런 열쇠가 지금 어디 있느냐? 라는 거죠. 자, 그냥 문장에다가 관계대명사를 쓰거나 아니면은 동사에 ing를 붙여가지고선 지금 앞에 있는 대상을 꾸며주는 분사 형태로 얘기하거나 뭐 그런 것들이 나오고 있는데 어쨌든 간에 한마디로 질문 표현, 비동사 그리고 대상으로 아까 전에 처음에 읽어드렸던 거 있죠? What is this? Who are you? Which is yours? 이런 것처럼 그냥 그거랑 같은 문장인 거예요. 같은 문장인데 다만 조금 설명을 길게 붙인 것 뿐입니다. 자, 다음 것도 읽어주세요.
Why are they going that way, which everyone don't agree?
네. Why are they going? 왜 그들은 가는 중입니까? That way. 그쪽 방향으로요. 거기 어디냐면 which everyone. 모든 사람들이 don't agree. 동의하지 않은 그 방향으로 가는 겁니까? 이 간다라는 건 물리적으로 지금 가고 있는 걸 수도 있고 아니면 어떤 방향이나 정책성에 대한 걸 수도 있어요. 왜 아무도 동의하지 않은 그 방향성을 가지고 정책을 펼쳐나가죠? 라는 의미 되고 왜 그쪽 방향을 향해서 걸어가고 있습니까? 가고 있습니까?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여섯 번째 거.
How is it possible that putting salt on an ice cream?
네. 자, How is he? 그는 요새 어때요? 라는 그 문장 아까 전에 읽었던 게 짧은 문장이었어요. 이번에는 how 아, 네. 지금 다 안 읽었군요. 네, 다시 읽어주세요.
How is it possible that putting salt on an ice cream makes it taste better?
네, 다 읽으셨죠? 네, 감사합니다. 자, how is it possible? 그것이 어떻게 가능합니까? 근데 possible 어떻게 그것이 가능하냐? 그 it에 대한 설명이 다음에 that 다음에 나오는 거예요. That 그게 뭐냐면은 그 다음에 주어 부분 putting salt on an ice cream까지가 주어입니다. 동사 ing는요 여기서 뭐뭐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put 올려놓는 거죠. salt를 소금을 on 뭐뭐 위에, 아이스크림 위에, 아이스크림 위에다가 소금을 올려놓는 것, 뭐뭐 하는 것, 여기까지 주어. makes 그것이 만든다라는 거죠. it 그것을, 여기서 그것은 an ice cream 말하는 거예요. taste 맛나게 하다, better 보다 잘. 그러니까는 어떻게 소금을 아이스크림 위에 올려놓는 이 뿌리는 이것이 아이스크림 더 맛있게 할 수가 있는 거죠. 어떻게 그게 가능한 겁니까? 라고 네, 질문을 한번 예시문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이게 지금 의문사 what, who, which, where, why, how에 대한 아주 간략한 설명이었고요. 이제 다음 강의 때는 what부터 시작을 해서 조금 더 세부적인 내용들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